안녕하십니까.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세일입니다. 견원평 교수가 아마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이 저일 겁니다. 나는 사실 물리학도다. 그런데 어떤 일이 계기가 돼가지고 동성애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이것이 큰 문제고 우리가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데 의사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성적인 부분이니까 산부인과, 비뇨기과, 그리고 이제 주치의는 정신과라고 보면 돼요. 정신과 선생님이 결국 민성길 교수님께서 회장을 맡으시고, 동성애하고 간성하고는 실질적으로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아기를 낳으면 외과 의사들은 항문이 막히지 않는다 이걸 본다고 하고, 성형외과나 이비인후과 같은 데는 입술이 찢어지거나 이런 게 없는가 이런 걸 보기도 하고 이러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예, 양쪽에 고환이 제자리에 음낭에 들어와 있는지, 성기 발달이 제대로 됐는지 이런 걸 보게 되죠. 만 명에 한 명, 오천 명에 한 명 뭐 이런 정도긴 한데, 성기가 이래 꼬부라져 있거나 아주 작거나 고환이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거나 염색체 이외에 호르몬이나 이런 쪽에 의해서 그런 것이 나타날 수도 있고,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불임 문제가 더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불임을 무슨 성이라고 지정하겠습니까? 남자는 남성인데 그건 하나의 불임 문제로 봐야 되는 것이지, 불임의 성, 뭐 임신의 성, 아들이 생기는 성, 딸이 생기는 성 이런 게 있는 게 아닙니다. 간성 같은 이런 아주 드문 예를 하나 끄집어내 가지고 그 사람들 뒤에 숨으려고 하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선천적으로 이렇다라고 하려고 그런 식으로 간성애를 꺼내서 그렇지, 실제로는 동성애자들 보면 전부 성기 같은 게 정상적인 발달했지 기형인 어떤 성기를 가지고 있거나 이런 분은 거의 없습니다. 동성애가 이제 유전이 아닌데 이 사람들이 지금은 자기들이 아, 나는 선천적으로 뭐 그렇다는 이런 식으로 숨으려고 하는데, 제삼의 성이라고 하는 자체는 개념 자체가 설정이 잘못됐고, 그, 그쪽에 속해 있는 사람들도 자기가 무슨 성인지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 논객들이 자기 멋대로 이제 말장난으로서 그 끌고 가는 것이지, 그것이 그런 실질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타고나서 그런 것은 아니다. 선천성 기형 그런 경우에는 이 사람들이 제가 치료를 해보면은 환자들이 컴플렉스가 있기 때문에 동성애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각 케이스에 따라서 의사가 판단해서 정확한 의료적 처치를 해주면 되는 것이고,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적절한 방식으로 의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의사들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면 되는 거지. 한번 사람이 다치고 병들고 나서 한번 망가지고 나면 원래 돌아대로 돌아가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처음 우리에게 만들어준 이 몸이 건강하면은 그건 아무 장애도 없이 마음대로 팔을 흔들 수 있고 숨 쉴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어떤 성적인 느낌도 자연스러운 느낌을 느끼는 것과 거기에 어떤 이물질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어떤 느낌을 느끼는 것과는 다른 겁니다. 국가에서 돈 대줘 가지고 에이즈 치료를 다 해준다고 해도 결국은 예를 들어 그분들이 칠십, 팔십까지 살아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약을 계속 복용하면 온갖 약에 대한 약물 부작용이 많아져 가지고 계속 사는 것 자체가 괴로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암에 걸린 사람이 항암제 치료를 하면서 십 년, 이십 년 삶을 연장한다고 쳤을 때 약 자체를 견디는 것도 괴로운 일인데, 아, 에이즈는 요즘은 약만 쓰면은 괜찮아 이러면서 수십 년을 그런 독한 약을 써가지고 그 약을 견뎌서 먹고 소화시켜야 되는 것도 본인에게 굉장한 고통이에요. 아무것도 모르는 젊은 아이들에게 어, 요즘은 뭐 그 병도 아니라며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코로나 걸려도 다 죽습니까? 아니죠. 상상 초월로 더 어려운 합병증이 많은 그런 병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의료인의 조언을 제대로 따, 따라야 되지. 젊음의 어떤 자유, 동성애에 대한 것도 그것도 어떤 선을 넘은 자유지 정상적인 하나님이 허용해 놓은 자유가 아니거든요. 그걸 넘나들면서 괴로움을 자초할 이유가 없다라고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싶습니다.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하여 저는 의사로서 차별금지법을 반대합니다.